출발선 정렬됐습니다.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리 800m 제주 4경주 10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초반 선두 안쪽에서 2번 도시체험, 바깥쪽에서는 4번 녹색비상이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 2번, 4번, 1번 3마리 말을 앞세우고 바깥쪽에서는 5번 명품여왕, 외곽쪽 7번 장타왕과 9번 상상일호가 중위권에 처져 있습니다. 선두는 4번 녹색비상이 잡고 있습니다. 3코너 중반까지 4번 녹색비상 거리차 2마신차 앞섰고 2위권에 3마리 말이 뭉친 채 안쪽 1번 유미라기세의 불사여신, 바깥쪽 5번 명품여왕과 그 안쪽 2번 도시체험 등이 3, 4위권 추격합니다. 4번, 1번, 5번, 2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4번 녹색비상과 그의 도전장을 던진 5번 명품여왕 두 마리의 싸움 중 3위권의 안쪽 유미라기세가 첫 호흡을 맞추는 1번 불사여신, 바깥쪽 7번 장타왕과 맞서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녹색비상 거리차 반마신차, 바깥쪽 정문일세 5번 명품여왕 다시 한번 힘을 내고 있고 외곽 쪽에서는 7번 장타왕 거리차를 조금씩 좁혀보고 있습니다. 선두는 4번 녹색비상, 바깥쪽 5번 명품여왕이 맞서 있습니다. 3위권에 격차 크게 벌어진 채 7번 장타왕 단독 3위, 안쪽 8번 세계전설, 4번, 5번, 7번, 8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경주리 800m race 제주의